오늘은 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국사 오십 권이 사 대 모화사서인가 라는 어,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모화사서가 아니고 사 대 사서도 아닙니다. 어, 한조선 시대와 대한암, 그러니까 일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신채호 선생까지가 아, 역사를 비판하는 사설을 많이 썼고, 그러니까 대한암흑기의 동일본인들에 의해서 삼국사가 어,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어, 그 형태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비판을 하는 것은 뭐냐면 삼국사가 조선팔도에 맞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삼국사에 대한 걸 아주 모독입니다. 왜? 삼국사는 조선팔도로 쓴 게 없, 아니에요. 분명히 삼국사는 남으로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엔제노를 다물했다고 하였고, 가한 지역까지 다 고구려 역사다 라고 써놨을 뿐입니다. 우리가 이제 자꾸 어, 명나라와 조선과 일본이라는 시각으로 볼 때 유엔제노 오월이 명나라 땅에 있다. 그건 지금 현재의 얘기입니다. 삼국시대에는 고구려 백제 신라 와인들이 유엔제노 오월을 통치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왜 그게 뭐합니까? 아니, 삼국사에 그것이 에, 우리 역사라고 써놨는데 그게 모하나 사대라고 어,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결론부터 삼국사는 한반도 역사, 그러니까 조선 팔도 역사가 아니, 그렇게 써놓은 것이 아니고 모하나 사대로 쓴 것이 아니다. 저는 결론부터 이렇게 내면서, 우리는 이제 자꾸 그, 저, 삼국사를 김부식 개인 작품으로 자꾸 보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열한 사람이 쓴 겁니다, 이거. 그래서 조선 팔도 역사만 쓰게 쓴 것이 아니라는 것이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냥 책임자가 김부식일 뿐이에요. 근데 이 예로 어, 삼국사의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 이제 이게 어디 있냐면 삼국사기 권 사십삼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김유신전 제일 마지막 끝에 부분에 있는 부분이에요. 그 여기 뭐냐, 을지문덕의 지략과 장보고의 영웅이 있어도 에, 중국의 서적이 아니면 민멸하여 없, 그래 소문도 기록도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장보고와 을지문덕에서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삼국사를 펴낼 당시에 장보고 기록과 을지문덕의 기록이 없었다. 그래서 수집을 해서 수록을 했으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죠. 그 왜 없느냐? 을지문덕과 장보고가 조선 팔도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이 소문도 기록도 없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이순신이 전사를 하고 우리가 지금 사는 것이 요게 사백여 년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에는 이순신에 대한 기록이 단 한 개도 없다. 그래서 일본 열도에서 이순신 기록을 와서 기록한다 라고 했겠어 하면은 이순신에 대한 자료가 지금만큼 있겠습니까? 아니죠. 일본에서 아무리 많이 가져온다 해도 지금 이 땅에서 발굴한 자료만큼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백 년인데 이 장보고가 죽고 어, 말하자면 어, 그 김부식이 이렇게 삼국사를 쓸 때는 사백 년이 안 돼요. 그런데 김부식이 사는 땅에 장보고에 대한 것이 소문도 기록도 없다. 을지문덕에 대한 기록도 자료도 없다. 그 을지문덕은 좀 더 앞에 있다. 뭐, 어, 그건, 에, 고구려 말에 있었던 장군이니까 자료가 없다고, 좀 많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장보고는 뭐 사백 년 차이인데 그게 자료가 그렇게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그건 뭐냐? 그 사람들은 이 땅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장보고 을지문덕에 관한 기록을 이렇게 남겨줬다는 것은 장보고에 대한 기록이 그럼 어디에서 나와서 썼을까요? 지금 당서에 보면은 장보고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그건 위인전과 비슷합니다. 근데 위인전에는 신라 본기에 장보고에 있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겁니까? 아니죠. 거기에 대한 자료를 장보고 기록을 썼다라고는 얘기 안 하지만 당영호진이가 쓴 신라 국기에 의해서 장보고 그 본기에 썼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기록을 삼국사는 남겨놨습니다. 지금 이 땅에 자료가 얼마나 없는가 하는 것은 신라본기 제일 마지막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동모 신선상의 신선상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송나라 학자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벽에 그려진 그림을 아느냐? 어, 벽에 걸려있는 저 그림을 아느냐라고 김부식한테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부식은 몰랐다 했는데, 그러니까 송나라 학자가 설명을 합니다. 저건 뭐냐? 동이 국가를 건국한 건국자의 어머니다. 아니, 송나라 학자보다 어, 우리나라 사람이 머리가 모자랍니까? 근데 자기 조상을 모른다고? 더더구나 고리가 고구리를 계승했다는 국호를 그렇게 결정해서 쓰고 있는데 우리 이 동이 나라를 건국한 건국자의 어머니다라는데 그걸 몰랐다? 그런데 서경이 고려에 왔을 때 동모 신선상을 모신 사당이 있었다. 그럼 그건 어떻게 됩니까? 김부식이가 갔다 송나라 가서 보고 그 보고 본 것을 아 이건 우리 조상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모셔야 되겠다 해서 우리나라에 모셨을 겁니다. 그건 뭔 얘기냐? 아니 송나라 사람이 우리보다 어떻게 더 많이 아냐 말이에요. 그건 뭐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유인전후 오월 지역에 있었다. 결론은 그렇게. 그러면 모든 기록은 우리는 서와 동쪽에서 한반도까지라고 생각, 그러니까 조선반도까지라고 생각하고 역사를 밝혀야 된다는 얘기고, 그렇게 밝혀줄 역사가 삼국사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유엔제로 오월을 고구려 백제가 통치했다는 것을 모화 사대주의자라면 이건 냉겼겠습니까? 절대 냉길 수 없습니다. 음. 그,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삼국사 편찬팀이 인용하면 모화 사대입니까? 어? 일연이 인용하면 되고, 근데 안정복 이하 다 뭐라고 했냐면 이 잘못 썼다라고 그냥 삼국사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왜? 조선반도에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만 생각해서. 어, 그래서 이게 자꾸 조선 강토를 팠다, 그 역사를 줄이고 뭐 대동강, 한강을 국경으로 해서 정하고 뭐 이렇게 자꾸 어, 신채호 자꾸 얘기를 하는데, 아니 유엔제로 오월까지 우리 거라고 그랬는데 어디 한반도만 했다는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조선반도만 했다는 게 어디에 있냐고. 삼국사는 아시아가 다 우리 거라고 했는데, 그게 보는 사람의 시각이 문제라는 얘기다. 이거 지금 우리가 잘못 봐서 그렇다는 거예요. 역사책을 현재에 맞추는 것이 역사학자들은 지금 문제라고 저는 본 것입니다. 예, 에, 고리강역을 조선팔도에다 맞추려고 역사책을 조선팔도에 맞추고, 그러니까 삼국사가 문제가 아니라 어, 조선팔도에 맞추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일연이 저는 길림에서 광령 동쪽의 신라가 신라를 이은 고리땅 강역을 몰랐을까 하는 의문이 지금도 듭니다. 그 권근은 이성계가 요양과 심양을 평양한 사실을 몰랐을까? 왜냐면요, 고려사에 분명히 요양과 심양을 평양한 기록이 있고요. 강감찬의 구주대첩이 있고, 윤건과 여인청, 여, 오연총이 여진정부를 할 때 떠난 역이 장춘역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장춘은 조선 팔도에는 없는 지명입니다. 이거 몰랐을까? 분명히 고려사에 나는 내가 보았을 때 있다고 하면요, 그때 알았다고 봐야 될 겁니다. 근데 숨겨진 건 저도 왜 숨겨진지 모르.
그리고 어, 더욱 중요한 것은 순임금이 동이고 고구려 백제 신라 외 일본이 동이다. 그럼 동이가 동이를 조상으로 하는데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고신씨를 조상으로 하든 소금천씨를 조상으로 하든 동이가 동이를 어, 어, 그 후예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우리는 조선 팔도의 시각으로 역사책을 봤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어, 이게 지금 저 신채호 선생님이 한 말입니다. 김춘추는 어, 김부식은 김춘추나 최치원 이래 모화주의 결장이며 어, 그, 그 저한 삼국사에 어, 고주몽을 고신씨 후예라고 김수로를 금천씨 후예라고 진안이나 진인이나 동래자라고 뭐 말도 안 되고 뭐 뼈, 풍선 한 가지도 같은 데가 없는 진화족을 동족이라고 보안 말살한 세살이 어쩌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동이가 동이를 조상으로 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어요? 저렇게 보는 데는 조선 팔도인만 민족으로 보고 유엔제로 오월에 고구려 백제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되는 겁니다. 삼국사나 동이전이 유라시아를 무대로 한 역사 기록으로 봤다고 그러면 이런 글을 남길 수가 없습니다. 대한암흑계도 일본인 학자들은 숨겼습니다. 뭐라고 했냐? 여제의 봉기에 물론 신라 봉기의 상대, 상대 부분은 전혀 믿을 수 있는 허구다. 왜요? 조선 팔도에 맞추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중국 사료를 기계적으로 삽입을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삽입을 하더니 유엔년 오월에 있는 기록이 우리 기록인데 조선 팔도의 시각으로 보면, 그래서 일식 기록도 에? 삼국사가 진화사서를 인용했다. 아니 무슨 인용을 해요? 진화사서에 없는 것이 태백주연입니다. 금성이 낮에 보는 걸 기록했다 그러면 일식 기록은 누워 떡먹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유엔년 오월에 고구려 백제 신라 가라 외인이 있다는 생각을, 또 그게 우리와 같은 동포라는 걸 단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요, 천구백십사 년 청류강 태랑이라는 분이 쓴 상대사 시중장 글에 무슨 얘기냐면 고구려 백제 신라가 유엔지로 쓰고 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럼 일본인들 아는데 왜 우리가 왜 모릅니까? 그 우리는 뭐 자고 있었습니까? 꿈을 꾸고 있었습니까? 분명히 삼국사는 유엔제로 오에서 한반도까지 조선반도까지 팔도까지 다 하나라고 되어 있는데 조선 팔도에다 책을 맞춰왔기 때문인데 삼국사는 조선 팔도사가 아니다 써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써 있고 본기에 가면 이렇게 써 있고 이렇게 한 장에 써 있습니다. 절대 삼국사는 한반도를 그러니까 조선 팔도를 나타낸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동이전도 분명히 동이전에서 뭐라고 했냐? 한반도만 동이가 아니라 유라시아가 고구려, 고구리 강역이 가한 지역까지다. 그러면 끝난 거예요. 유라시아가 다 동의 거다라고 써놨는데 왜 동이전도 그렇고 삼국사도 그렇다면 삼국사는 대단히 위대한 사서입니다. 왜냐? 이십오 사 동이전이 있는 거는 열여덟 개의 사서인데 삼국사는 한 권으로서 천년의 역사를 쓴 겁니다. 지구상에서 한 나라가 천년을 유지하고 그 천년 동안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삼국사밖에 더 있습니까? 삼국사는 왕, 그 왕이 개성것만 쓴 게 아니라 거기는 자연현상에 대한 기록이 비교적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 그것은 뭐냐? 자연현상으로서의 삼국사를 연구해 하면은 천년의 변화, 자연 변화를 읽을 수 있다. 그 자연 변화에 의해서 각 나라의 위치를 밝힐 수 있다. 얼마나 귀중한 사서입니까? 근데 그게 삼국사가 모화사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삼국사는 절대로 모화나 사대 사서가 아닙니다.
삼국사는 유엔년 오월에서부터 가한 지역까지, 마립간 지역까지 하나로 묶은 사서입니다. 그건 고조선 이후 고조선 시대를 그대로 재현한, 다물한 그런 역사입니다. 그건 구리를, 그러니까 고구려에서 목표로 했던 구리 시대의 재현해야 된다는 그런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저는 이런 이후에 사설을 잘못 보고 맞추려고 하는 사, 음, 어, 역사 연구가 아니라 삼국사를 재현해가지고 그 재현한 속에서 주문과 같은 시각으로, 즉 구리를 재현하다, 국토를 회복한다는 그런 시각으로 삼국사를 본다면 삼국사는 위대한 사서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지금까지 삼국사를 조선팔도에 맞추는 그런 시각으로 본 그런 사관으로 역사를 봤다. 이게 정말로 비극적인 얘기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이후에 어, 신채호 선생까지 삼국사를 비, 비판한 것을 그걸 대단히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랬냐? 만약에 일연부터 신채호까지 삼국사를 저같이 연구했다면요, 삼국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유현제는 오월에서 한반도, 조선반도, 팔도, 조선 팔도까지, 그것도 가한 지역에서 조선 팔도까지 다, 마립간 지역까지 다 하나로 했다면은 이거는 지금 고려 어, 이후에 그러니까 이, 어, 있었던 여러 왕조, 그러니까 원나라, 에, 금나라, 청나라, 명나라, 뭐 송나라 이런 나라들에서 삼국사를 가만두지 않았을 겁니다. 벌써 삼국사는 없어졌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이후에 어, 이규부터, 이규보부터 시작해가지고 삼국사를 부정적으로 봤기 때문에 아, 각 왕조에서는 그랬을 겁니다. 아, 저거 삼국사 저거 뭐 사대로 모화로 쓴 사서이기 때문에 두둑한 뭐, 뭐 문제 없어. 그들은 삼국유사를 더 어, 추종하니까 삼국사를 두어도 괜찮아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삼국사가 우리한테까지 전수될 수 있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일연부터 신채호까지 공로자라고. 삼국사를 있게 한 공로자. 그러니까 제가 에, 일연부터 신채호까지 삼국사를 잘못 봐서 조선 팔도사로 만들었다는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그 사람들의 공로에 의해서 삼국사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은 그 사람들의 공입니다. 그 사람들이 잘못 본 것을 우리가 다시 보면 되니까요. 그래서 삼국사는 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역사책이다. 세계 기록유산으로 보존해야 될 역사책이다. 제가 그래서 이천, 어, 지금, 어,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제가, 어, 삼 년 전부터 삼국사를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를 해야 된다 라고 제가 문화재청, 문화부, 교육부 뛰댕에서 막 얘기를 하니까 아, 보물이 어느 날 갑자기 국보가 되어버렸어요. 왜? 김부식 삼국사를 세계 기록, 기록유산으로 등재를 한다고 민간인이 이 막 떠들고 다니는데 학자들이나 교육부나 문화부나 문화재청에서 가만히 있다 보니 이게 문제가 되죠. 왜? 제가 그때 공, 보낸 공문들이 지금 있거든요. 저는 분명히 삼국사가 세계 기록유산으로 될 충분한 이유가 있는 역사책입니다. 그래서 삼국사는 절대 모화나 사대 사상으로 쓰여진 책이 아니다. 그런 어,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보시라는 뜻에서 삼국사는 절대 사대주의자나 모화 사상으로 쓴 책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에게 말씀.